어머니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지금 찾아보고 있거든요.
With him talking, you can hear him.
네, 그러니까 어머니는 마음 푹 놓으시고 아무튼 건강해지시는 것만 그렇게 생각하셔요. 네, 긍정적으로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좋아지실 거예요. 괜찮아요, 어머니.
대화가 돼.
네네네. 그리고
아.
Big improvement.
나머지는 우리 저기 따님하고 같이 얘기해서 어떻게 해서 우리 어머니 좀 편안하게 그 모실 수 있을까 그것 좀 얘기할게요. 예, 그러니까 어머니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어머머, 대화가.
You can speak to him.
힘만 내시면 돼요. 잘 드시고 그리고 잘 좋은 생각하시고 그리고 치료 잘 받으시고요. 그렇게 하실 수 있죠? 네, 할 수 있죠, 어머니? 잘 될 거예요, 어머니. 네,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그쵸? 네. 네.
어떻게 대화가요? 돼요, 지금.
그럼 어머니 좀 쉬셔요. 저 따님하고 또 얘기할게요. 네.
Most communication.
지금 대화가요.
네.
엄청 됐어요. 녹음할 정도로.